전 세계가 발칵 뒤집힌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김정은이 내린 명령은 단 하나. 산채로 잡지 못하면 현장에서 찢어 죽이라는 잔혹한 지시였습니다. 정찰총국 최정예 암살조 30여 명이 포위망을 좁혀오던 절체절명의 순간, 암살자의 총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꺾이며 역사는 뒤바뀌기 시작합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아 서울로 향했던 그 긴박했던 72시간의 진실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평양의 심장부, 김정은 삼촌이 머무는 서기실은 그야말로 지옥 같은 비명과 유리창 깨지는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보낸 단 한 통의 영상 메시지가 그 철옹성 같던 집무실 책상 위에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화면 속에서 정면으로 삼촌을 응시하며 저는 나직하지만 서늘하게 말했습니다. 삼촌, 이제 그만 내려오시지요. 백두의 진짜 주인인 제가 조국 대한민국으로 갑니다. 이 목소리가 평양 서기실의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지는 순간 그 자리에 있던 서기실 직원들은 사색이 되어 바닥에 엎드렸고, 김정은은 들고 있던 수정 재떨이를 화면에 내던지며 실성한 듯 고함을 질러댔습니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평양 전역에는 비상계엄에 준하는 특별 경비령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2025년의 평양은 과거와 다릅니다. 주민들은 이미 장마당에서 제가 보낸 USB와 SD카드를 몰래 돌려보며 누가 진짜 백두혈통의 적장자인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삼촌인 김정은은 배다른 형이었던 제 아버지를 그토록 잔인하게 보냈지만 그 피가 어디 가겠습니까? 제가 가진 이 눈매, 이 목소리, 그리고 할아버지 김일성을 빼닮은 이 풍채를 보며 평양의 간부들조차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정은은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이 가짜처럼 느껴지는 공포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 인민들을 굶주리게 한 자가 감히 백두의 이름을 팔고 있으니 하늘이 노하지 않을 리 있겠습니까? 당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김정은은 제가 한국 망명을 선포했다는 보고를 받고는 사흘 밤낮을 잠도 못 자고 술에 의지하며 발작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한솔이 그놈을 당장 잡아오라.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흔적도 없이 없애버려라. 고 고함을 쳤지만 이미 제 곁에는 삼촌의 폭정의 환멸을 느낀 북한 내부의 고위급 조력자들이 그림자처럼 붙어 있었습니다. 분단 이후 80년 만에 백두혈통의 장손이 적국이라 부르던 남한의 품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겠다고 선언했으니 이는 단순한 망명이 아니라 체제의 뿌리를 흔드는 거대한 지진이었습니다. 평양의 밤은 그 어느 때보다 길고 어두웠으며 간부들은 서로의 눈을 피하며 누구에게 줄을 서야 할지 치열한 눈치 싸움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가 한국 땅을 밟는 순간 북한의 체제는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이라는 사실을요. 차가운 바람이 평양 대동강을 휘감을 때 저는 마카오의 은신처를 떠나 목숨을 건 마지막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등 뒤에서는 정찰총국의 암살조가 제 숨통을 노리고 있었지만 제 가슴 속에는 아버지의 원한과 굶주린 북한 주민들의 눈물이 꽉 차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제가 드디어 갑니다. 저들을 저 지옥 같은 어둠 속에서 꺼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나지막이 읊조리며 한국행 비밀 통로에 몸을 실었습니다. 평양의 종말은 그렇게 소리 없이, 그러나 거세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2017년 말레이시아 공항의 그 비극적인 날, 제 세상은 멈췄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차가운 공항 바닥에서 독극물에 의해 서서히 숨이 끊어지던 그 순간을 저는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삼촌 김정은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죽을 것을 예감하고 제게 마지막 유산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한국행을 결심하며 품 안에서 꺼내든 것은 아버지가 마카오 비밀 금고에 숨겨두었던 낡은 수첩과 녹취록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김정은이 그토록 숨기고 싶어 했던 추악한 진실, 즉 백두혈통의 정통성이 자신에게 없다는 자백과도 같은 기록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한솔아, 정은이는 백두의 혈통이 아니다. 고용이의 출신을 숨기기 위해 형제들을 죽이는 괴물이 되었다. 진정한 백두의 정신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에 있다. 수첩 첫 장에 적힌 아버지의 거친 필체를 볼 때마다 제 피는 거꾸로 솟구쳤습니다. 삼촌은 제가 해외를 떠돌며 숨어 지내니 겁쟁이가 된 줄 알았겠지만 저는 그 시간 동안 전 세계에 흩어진 아버지의 인맥과 북한 내부의 반반, 김정은 정서를 하나로 모으는 치밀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특히 평양의 고위 간부들 사이에서는 이미 진짜는 한솔동지다, 정은이는 가짜다라는 말이 은밀한 암호처럼 퍼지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북한은 과거 그 어느 때보다 처참합니다. 90년대 고난의 행군보다 더 심각한 기근이 돌고 있지만 김정은은 핵무기와 미사일에만 미쳐 인민들의 마지막 고열까지 짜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핵미사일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믿는 건 큰 착각입니다. 제가 가진 녹취록 속에는 김정은이 권력을 잡기 위해 할아버지 김일성의 유훈을 어떻게 조작했는지, 그리고 충성스러운 간부들을 어떻게 잔인하게 숙청했는지에 대한 증거가 가득합니다. 이것이 공개되는 날, 북한 군부의 절반 이상이 총구를 돌릴 것을 저는 확신했습니다. 평양의 거리는 화려한 조명으로 치장되어 있었지만 그 뒤편에서는 인민들의 곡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곡소리를 희망의 함성으로 바꾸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망명을 앞두고 저는 아버지의 유해 일부를 담은 작은 목걸이를 손이 하얗게 되도록 움켜쥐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삼촌이 찬탈한 그 자리를 끝내고 우리 가문이 망쳐놓은 저 땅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인민들에게 밥을 먹이고 자유를 주겠습니다. 라고 맹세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가는 이유는 단순히 제 목숨 하나 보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백두혈통의 유일한 적통으로서 가짜 왕 노릇을 하며 민족을 파멸로 몰아넣는 김정은의 가면을 전 세계 앞에서 산산조각 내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저를 추적하는 북한 암살조의 레이더망을 교란하기 위해 수십 번의 가짜 경로를 만들었고 마침내 한국 정보당국이 약속한 비밀 접선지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태국 접경지 인근 비밀 가옥에 몸을 숨겼을 때 바깥 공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숲속의 풀벌레 소리조차 암살자의 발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김정은 삼촌은 그야말로 이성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평양에서 날아온 긴급 명령은 단 하나. 산 채로 잡지 못할 바엔 현장에서 찢어 죽이라는 잔혹한 지시였습니다. 정찰총국 최정예 암살조 30여 명이 동남아 전역에 깔렸고 제 목에는 상상도 못할 액수의 현상금이 걸렸습니다. 제가 머물던 가옥 주변으로 정체 모를 검은 차량들이 포위망을 좁혀올 때 저는 권총 한 자루를 쥐고 자결까지 결심했습니다. 삼촌의 손에 죽어 개처럼 끌려가느니 여기서 자폭하는 것이 백두의 자존심을 지키는 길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절체절명의 순간 저를 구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삼촌이 가장 믿었던 보위부 소속의 한 중견 간부였습니다. 그는 평양에서 급파된 암살조의 일원이었으나 저를 보자마자 총을 내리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저를 은밀히 빼돌리며 귀속말로 한솔 동지, 당신이 살아야 우리 공화국에도 희망이 있습니다. 정은이는 이미 미쳤습니다. 우리 모두를 죽일 것입니다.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평양의 심장부조차 이미 김정은에게 등을 돌렸다는 것을요. 저는 그가 마련해준 낡은 어선을 타고 메콩강의 거센 물살을 갈랐습니다. 뒤에서는 암살조의 보트가 기관총을 난사하며 쫓아왔고 밤하늘에는 저를 찾으려는 북한의 무인기가 소름 끼치는 금속음을 내며 제 머리 위를 돌고 있었습니다. 강물에 비친 달빛조차 서슬퍼런 칼날처럼 느껴지는 밤이었습니다. 72시간 동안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눈을 붙이는 순간이 곧 죽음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진흙탕을 기고 독충이 들끓는 정글을 헤치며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살아서 서울로 가야 한다는 일념뿐이었습니다. 빗발치는 총탄 속에서 저는 몇 번이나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아버지가 당했던 그 공항의 차가운 바닥과 독가스 냄새가 환각처럼 떠올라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죽을 수 없다. 내가 죽으면 저들은 영원히 노예로 살아야 한다. 마침내 국정원 요원들이 약속한 비밀 좌표에 도달했을 때 저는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채로 쓰러졌습니다. 그것은 사선을 넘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뼈저린 안도감이었습니다. 제가 사선을 넘고 있을 때 평양은 이미 거대한 폭발 직전의 화약고와 같았습니다. 김정은 삼촌이 저를 죽이려 혈안이 되어 군대를 동원하자 오히려 그것이 군심을 흔드는 화근이 되었습니다. 왜 백두의 진짜 적손을 죽이려 드느냐? 그는 우리와 같은 핏줄이 아니냐는 의문이 최전방 군부대부터 평양 호위사령부까지 들불처럼 번진 것입니다. 평양 만수대 의사당 인근에서는 전례 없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누군가 뿌린 전단지에는 제 얼굴과 함께 적통 장손 김한솔이 서울에 도착했다. 가짜 왕 김정은을 몰아내자. 우리에게는 밥과 자유가 필요하다는 문구가 선명하게 박혀 전 시내를 뒤덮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보위부가 이 전단을 치우지 않고 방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더 이상 이 체제는 유지될 수 없다는 것을요. 간부들은 서로 눈치만 보며 이제 올 것이 왔다고 수군거렸습니다. 제가 입수한 내부 첩보에 따르면 인민무력성 내 실세 몇 명은 이미 비상대책 위원회를 조직해 김정은을 축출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김정은은 공포에 질려 지하 벙커에 숨어 나오지 않았고 그의 여동생 김여정조차 오빠의 광기를 제어하지 못한 채 실권에서 밀려나고 있었습니다. 평양의 엘리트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핵을 쥐고 다 같이 굶어 죽느니 차라리 김한솔을 내세워 대한민국과 손을 잡는 것이 유일한 생존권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삼촌이 가장 두려워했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행 비행기 안에서 위성 전화를 통해 평양의 한 고위 간부와 비밀리에 연결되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한솔 동지, 서울에 도착하시면 즉시 방송에 나오십시오. 동지의 얼굴만 보이면 우리는 바로 일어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평양의 문은 이미 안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망명이 아니었습니다. 80년 김씨 왕조의 근간을 뿌리째 흔드는 내부 쿠데타의 서막이었습니다. 저는 구름 위를 날며 결심했습니다. 한국 땅에 발을 딛는 그 순간, 저는 단순한 망명객이 아니라 김정은 체제를 무너뜨릴 거대한 해머가 되겠다고 말입니다. 하늘 위에서 내려다본 한반도의 야경은 너무도 극명하게 갈라져 있었지만 저는 그 어둠을 빛으로 덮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새벽녘 동남아시아 모처의 안전가옥에서 저는 마침내 대한민국 국정원 특수작전팀과 마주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보자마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솔 동지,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며 깊은 예우를 갖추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단순한 정보원을 대하는 태도가 아니라 북한의 판을 갈아엎을 유일한 열쇠를 대하는 비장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아버지가 남긴 비밀 하드디스크와 평양 핵심부 200여 명의 포섭 명단을 넘겼습니다. 그것을 본 요원들의 안색이 순식간에 변하더군요. 삼촌 김정은이 믿었던 최측근들이 이미 제게 충성 서약을 했다는 명확한 증거였으니까요. 그 자료들 속에는 김정은의 비자금 계좌와 해외 은신처, 그리고 북한 내부의 통제 불능 지점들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한국 측이 준비한 전용기로 향하기 위해 특수 방탄 차량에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공항으로 가는 길은 그야말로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정보를 입수한 북한 정찰총국의 암살조가 검은 SUV를 타고 나타나 우리 차량을 들이받으며 미친 듯이 총격전을 벌였습니다. 차창 밖으로 불꽃이 튀고 타이어 타는 매캐한 냄새가 진동했지만 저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정은아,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진실의 시간은 오고 있다. 내가 보낸 총탄은 나를 뚫지 못한다. 저는 속으로 그렇게 외쳤습니다. 한국 요원들은 자신의 몸을 던져 저를 엄호했고 저는 빗발치는 총탄을 뚫고 마침내 태극 마크가 선명한 전용기 트랩에 발을 올렸습니다. 비행기 날개에 반사된 달빛이 마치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서광처럼 보였습니다. 비행기 문이 닫히고 엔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을 때 저는 자리에 앉아 창밖을 보며 참아왔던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어 지내던 유령이 아니라 당당하게 제 이름을 걸고 싸울 준비가 된 것입니다. 비행기 안에서 국정원 관계자가 제게 한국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겠습니다. 평양에 있는 제 동포들에게, 그리고 삼촌 김정은에게 제가 서울에 도착했음을 전 세계에 선포할 겁니다. 더 이상 숨지 않겠다고, 끝까지 싸워 이기겠다고 말할 것입니다. 밤하늘을 가르며 전용기는 서울을 향해 기수를 틀었습니다. 기내의 정적 속에서 저는 다가올 폭풍을 예감했습니다. 오전 10시 인천국제공항은 전 세계 취재진과 군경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전용기의 문이 열리고 제가 모습을 드러내자 그 넓은 공항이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검은 정장에 안경을 쓴 제 모습은 할아버지 김일성과 소름 끼칠 정도로 닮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곳에 모인 수천 명의 사람을 향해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북녘의 동포 여러분, 저 백두혈통의 적장자 김한솔이 드디어 조국의 품에 안겼습니다. 이제 어둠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제 목소리는 전 세계로 생중계되었고 그 순간 평양 서기실의 모든 TV는 강제로 꺼졌습니다. 공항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제 가슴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공항에서 내뱉은 첫 일성은 김정은을 향한 사실상의 사형 선고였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당신은 민족의 반역자이자 아버지를 죽인 살인마입니다. 이제 당신의 가짜 권력은 끝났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대한민국 정부와 협력하여 북한의 진정한 해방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것입니다. 인민군 장병 여러분, 당신들의 총구는 인민이 아니라 독재자를 향해야 합니다. 이 발언이 나가자마자 북한 내부에서는 장마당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만세를 불렀고 전방의 군인들은 총을 내려놓고 제 방송을 보며 넋을 잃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김정은은 제가 한국에 도착했다는 소식에 집무실의 기물들을 부수며 광기를 부렸지만 이미 주도권은 제게 넘어온 뒤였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성명을 발표한 지 불과 사흘 만에 북한 전역은 통제불능의 상태에 빠졌습니다. 함흥, 청진, 신의주에서는 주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진짜 백두가 서울에 왔다. 김정은을 몰아내자 고 외쳤습니다. 보위부가 총을 쏘며 진압하려 했지만 병사들은 오히려 주민들을 보호하며 총구를 보위부로 돌렸습니다. 최전방 부대에서는 김정은의 초상화가 떼어지고 제 사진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을 잡아오면 쌀을 주겠다는 소문이 돌자 굶주림에 지친 인민군은 이제 삼촌의 경비병이 아니라 삼촌을 노리는 거대한 사냥꾼의 무리가 되었습니다. 보급 창고는 인민들에 의해 열렸고 군인들은 인민들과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타격은 평양 호위사령부 내부에서 터졌습니다. 김정은을 가장 가까이서 지키던 최정예 요원들이 제가 보낸 비밀 메시지를 받고 집단 항명을 시작한 것입니다. 평양 시내 곳곳에서는 폭발음이 들렸고 김정은이 숨어있던 지하 벙커 입구는 분노한 군인들에 의해 완전히 포위되었습니다. 삼촌은 그 안에서 미친 듯이 비명을 지르며 핵 단추를 만지작거렸지만 이미 발사 통제권을 쥔 기술 장교들은 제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서울의 상황실에서 위성 화면을 통해 무너져가는 평양의 심장부를 지켜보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삼촌, 이제 당신이 만든 지옥에서 당신이 타 죽을 차례입니다. 그 누구도 당신을 돕지 않을 것입니다. 평양 시민들은 대동강변에 모여 김일성, 김정일의 거대한 동상을 밧줄로 묶어 끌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80년 동안 쌓아올린 거짓의 우상이 단 몇 시간 만에 고철 덩어리로 변해 바닥을 뒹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와 협력하여 준비한 긴급 구호물자를 실은 드론 수천 대가 평양 하늘을 뒤덮자 주민들은 울음을 터뜨리며 하늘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늘에서 내리는 축복의 비와 같았습니다. 김정은의 시대는 그렇게 처참하고도 허무하게 끝을 향해 달리고 있었고 평양의 하늘에는 오직 자유의 함성만이 가득했습니다. 11월의 마지막 날, 저는 서울시청 앞 광장에 섰습니다. 수만 명의 시민들이 모여 있었고 대형 전광판을 통해 북한 주민들도 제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망명객 김한솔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분단의 사슬을 끊어낸 상징이자 새로운 한반도의 미래를 여는 젊은 리더였습니다. 사랑하는 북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피 흘리지 않고 폭군을 몰아냈습니다. 이제 가짜 백두의 시대는 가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되는 진정한 자유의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는 헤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제 연설이 끝나자 광장은 떠나갈 듯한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불빛과 풍요로운 삶을 보며 저는 매일 밤 눈물을 흘립니다. 제 아버지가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풍경, 제 동생과 가족들이 마음껏 누리고 싶어 했던 평범한 일상이 바로 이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삼촌 김정은은 결국 자신의 최측근들에 의해 체포되어 차가운 철창에 갇혔고 조만간 국제법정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가 그토록 자랑하던 절대 권력은 한 줌의 재보다 못하게 사라졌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정부와 함께 북한의 무너진 경제를 살리고 상처 입은 주민들의 마음을 치유하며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전파하는 일에 제 모든 인생을 걸려 합니다. 여러분, 긴 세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분단의 한을 품고 살아오신 여러분의 눈물을 제가 닦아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곧 평양 순안공항에 태극기를 단 비행기가 내리고 여러분이 고향 땅을 밟아 부모님 묘소에 소주 한 잔 올릴 날이 눈앞에 왔습니다. 저 김한솔이 그 길에 가장 앞장서서 문을 열겠습니다. 아버님, 보고 계십니까? 제가 약속을 지켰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탄압과 굶주림이 없도록, 우리 후손들에게는 오직 자유와 번영만이 가득한 통일 조국을 물려주겠습니다. 한반도의 진정한 봄, 80년 만에 진짜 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그 길로 걸어갑시다.